멋있단 말을 표현은 그냥 못하겠고 그냥 입만 벌리고 있다가 지금 기억난다.
어. 아. 어.
그 반대로 돌아섰는데 영어로 차이나타운이라고 썼더라고요.
어.
부산역 앞에.
어.
아, 저 차이나타운은 뭐지? 아, 차이나는 분명 중국은 맞는데 여기에 중국 있지?
어. 아.
<laughs>
그렇지. 어.
왜 여기 중국 있지?
어.
그 다음에 나중에 알았어.
어.
차이나타운이라는 게 중국 사람들만의 시장이었다는 거.
그렇지.
부산역 그냥 너무 멋있고 입만 쭉 벌리다가 <laughs> 진짜 솔직한 말로 내가 목말라가지고 물도 못 사 먹었어요.
입만 벌리다 오셨네. 뭘 가보고 싶은데 편의점을 바깥에서만 들여다보고 들어도 못 가고.
근데 내가 들어가도 되는 상황인지도 모르고
아니 왜 이렇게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을까?
내 마음이 열지 못했어. 내가 아무 그때 생각해 보면은 나는 모든 게 그냥 누구를 믿으려고 안 해갖고,
아니 그냥 들어가서 물건 사는 거랑 누구를 믿는 거랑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또 좀 상관은 없는데 그냥 내 마음이 그냥 가면 뭐 딱 사고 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들어가면은 말을 잘못해서 내가 또 누구 나를 뭐 이렇게 잡아가지 않을까 이런. 내가 그래가지고 일단은 다시 집에 한 4시간 반에 왔는데 다음날에 적십자 복지 도우미 아줌마가 와가지고 밥 먹자 해가지고 나왔는데 그때 여름날이니까 삼계탕 집이잖아요.
마음이 아파요. 도움이.
삼계탕 집에 갔는데 그때 와, 너무 맛있는 거. 근데 먹었는데 맛있어. 먹고서 그 아줌마가 나를 데리고 휴대폰 한 대도 데려가 휴대폰하고 통장 개설한 데 다 데리고 다녀가지고 그 아줌마 뒤만 조조조조 따라다니면서 내가 조금 궁금한 거 물어보고 저기는 뭐 하는 데냐 여기는 뭐 하는 데냐.
데려가고. 가, 데리고.
하나 올 때가 물론 다 배워주지만 귀가 안 들리니까
그렇지.
내가 그거 모르잖아요.
모르지.
그래가지고 그 도우미 아줌마가 다 나서서 해주다 보니까 그 아줌마를 그냥 누나처럼 따랐어. 누나처럼 따라다니다 보니까 뭔가 모자라면은 음식을 갖다 주고 반찬을 갖다 주고 밥솥이 없으니까 쓰던 것도 갖다 주고 이불도 없으니까 이불도 갖다 주고 옷도 없으니까 옷도 갖다 주고.
아. 아. 어. 옷도 갖다 줘.
예.
태어나서 그렇게 공짜를 받아본 적 없었죠?
처음으로 그렇게 그분이 갖다 주는 거,
아니 그러면은 지금 그 도우미 선생님을 통해서 핸드폰도 만들고 통장도 개설하고 하셨잖아요.
네.
이게 다 처음이잖아요.
개선은, 예, 처음이죠.
북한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없죠. 예. 북한에서 내가 언제 통장 만져본 일 있고,
처음 만지잖아요.
휴대폰은 중국 전화기는 만져봤죠.
아,
<laughs> 중국 전화기는 만져봤는데 한국 휴대폰하고 달라.
처음이지. 그렇지. 통장을 처음 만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습니까?
통장이라니까 아, 이걸로 은행에 가서 돈도 찾을 수 있고 여기 돈을 그냥 열기도 하고 한다니까 되게 궁금해서 한번 해보고 싶었어.
어. 넣기도 하고. 응. 해봤어요?
해봤어요. 해봤는데 은행에 안 들어가고 인출기 가봤거든요.
어. 어.
거기 가가지고 통장을 딱 접어가지고 처음에 이거 거꾸로 뒤집어가지고 잘못했어.
어. 넣었어. 어.
뒤집어서 이었는데 다시 나와.
응?
아, 이게 뭐야?
어.
<laughs> 다시 나와. 아, 내가 잘못했나? 그 다음 또 다시 뒤집어 놓고 앞에 그때 내 기억에 카메라가 있었어.
카메라. 어, 어.
되게 그 부담스럽더라고요. 딱 도둑놈이 들어온 것처럼.
어. <laughs> 내 통장인데.
<laughs> 예. 내 통장인데 카메라가 보고 있으니까 되게 부담스럽고.
어.
일단은 내가 해보자고 다시 했는데 싹 들어갔던 게 화면에 탁 뜨더라고요.
어. 어.
그 다음에서 시작해도 되나 보다 하고, 이게 입출금, 그 무슨 그런 게 있더라고요.
시작이 되나 보다. 어. 어.
뭐 잔액 확인 있고, 뭐 공과금.
어.
그걸 눌러서 돈을 잔액 받는데, 그때 우리 한 300만씩 그냥 분할 지금을 300만씩 나왔잖아요.
어. 정착금 주죠. 예.
일단 300만 뽑았어.
다.
예. 뽑아가지고, 내 첫 돈, 내 돈이잖아, 그게.
왜 다 뽑았어요?
<laughs> 북한에서도.
통장에 있는 돈은 왠지 돈 같지 않아.
<laughs>
돈이 내 주머니에 있어야지 돈 같아.
이게 돈을 봐야 내 돈이니까. 일단 통장 거 다 뽑았어. 갖고서 집에 왔어.
응.
와가지고 혼자 그날 밤에는 그냥 이불 밑에 싹 깔아버리고 돈 내서 너무 잡았어.
<laughs> 돈을? <laughs> 이불 밑에 돈을 깔고 이불 돈 위에서 잤어요?
<laughs> 예, 그래 깔고서 자니까 기분도 좋다는 말, 아, 돈에 내가 미쳤나?
좋았어요?
이런 생각이.
아.
<laughs> 근데 그건 아니고 그래 보고 싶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또 찾아서 아, 이건 이렇게 사용하는 거구나.
아. 아니 그러면 지금 300만 원이라는 돈이 그 당시에 뭐 북한 환율로 계산하면 정말 거금이잖아요.
예. 거저금이죠.
예.
예. 집 한 채 값이 거의 두 채 값 나온 것 같은데.
그 돈이 두 채 값 나오죠.
예, 예, 예.
<laughs> 300만 원.
두 채 값 뭐예. <laughs>
그러니까 이불 밑에 깔고 잘만 하지.
예, 그쵸.
집 두 채를 깔고 자는데.
<laughs>
<laughs> 야, 얼마나 좋았을까.
그쵸.
그죠?
예.
예.
그래가지고 그 돈을 다시 갖다 였어.
음.
그 다음부터 편의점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래도 혹시나 말 잘못할까봐 적십자 아줌마 그한테 전화해서 누나 마트 좀 가보고 싶은데 같이 갈 돼요?
아, 도울 선생님. 음. 음.
어 그래. 그분하고 같이 갔어요. 홈플러스라는 데가 날 데리고 가더라고.
어.
홈플러스 갔는데 거기는 그냥 눈천재예요. 내가 뭐 사고 싶은지 느낌도 모르겠고 들어가니까 무슨 침대 있고 TV가 있고 식료품에도 또 따로 있고. 그러니까 나는 뭐 이것도 가서 만져봐도 되나? 누나 나 참 데리고 다녀. <laughs> 누나랑 같이 누나 같이 가서 이거 만져도 되나? 된다 해가지고 만져는 봤어요.
만져봤어요?
만져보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전자제품이라는 말이 너무 멋있어요.
음. 음.
우리는 그 솔직히 잘 사는 사람들 전기밥솥 쓴 사람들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중국 제품 같은 거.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한국 제품이니까 레벨이 안 되고 너무 멋있어서 내 자체도 만지기 좀, 이거 만졌다 기스날까 봐.
음.
<laughs> 기스나면 내가 물어야 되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만지지도 못했어요.
아, 그냥 구경만 했어, 눈으로. <laughs>
아니, 그럼 홈플러스에서 제일 신기했던 게 뭐였습니까?
너무 크고, 그냥 그 누나 따라 들어갔는데 1층부터 4층은 쭉 눈 구경하고 라면을 산 것 같아요.
음. 음.
라면하고, 거기 쌀 그때 아마 10kg짜리 했나?
아. 아. 아, 10kg.
그거 하나 사고, 예.
어.
그리고 술을 좀 샀거든요. 또 남자라면 술이 아닙니까?
아니, 그러면은 보통 우리 탈북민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제일 먼저 사는 게 라면과 쌀이에요.
예. 쌀죠.
예.
예.
그것만 있어도 되니까.
됐죠. 예.
처음으로 흰 밥에 라면을 드셨을 때 어떤 맛이었습니까?
김밥에 라면, 예. 신세계라고 말하면 되겠나? <laughs> 맛은 원래 내가 축농증도 있고 비염도 있고 한 사람인데 햇바닥도 좀 사실 맛도 좀 잘 못 느끼는 사람인데 신라면이 되게 맛있어요.
음. 음. 아. 미각도 좀 살짝 잃었는데 라면을 드시고 미각이 돌아왔어요.
뭐 <laughs> 미각도 <laughs> 미각도 아, 이 맛이 이런 맛이구나.
<laughs>
뭐 눈물 날 정도로 맛있더라고요. <laughs>
흰밥을 드셨을 때는 어땠습니까? 처음으로 드시는 대한민국의 흰쌀밥 직접 해 드시는 거잖아요. 예.
예, 쌀 풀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우리가 잎쌀밥 먹으면서 북한 쌀 생각나.
어.
왜 북한에서 나도 잎쌀밥만 해 먹어봤는데 이놈의 풀기는 왜 그리 없었는지.
음. 그쵸.
이거 한국 쌀은 그냥 입가락 뜨면은 그냥 뜬 대로 따라 올라오고 떡처럼 막 따라 올라오잖아요. 풀기가 많아가지고.
음.
제가 북한에서 쌀 먹은 거는 기억이 나요. 그냥 잎살에다 옥수수를 섞어서 풀면은 숟가락이 막 흔들리고
음. <laughs> 떨어질 정도죠, 쌀알이, <laughs> 밥알이.
<laughs> 떨어질까봐 손가락 받치 손 받쳐 먹던 기억도 나고.
아, 이렇게?
<laughs> 예, 예, 있었잖아요.
야, 기억난다. 그렇게 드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예, 그 떨어지면은 밥살 떨어지면 바로 주워 먹고, 예, 이랬던 기억이 그 생각나면서 오버랩 되는 거예요.
쌀이 너무 풀기가 없어서 떨어지니까. 그치.
그냥 아, 이게 한국은 쌀이 왜 이렇게 질이 좋을까? 근데 그때 당시 나 햇쌀이고 뭐 지나간 쌀이고 뭐 무슨 쌀이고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파는 거 그냥 이게 쌀이 좋은구나 이렇게 생각만 했거든요.
아니, 그러면 처음으로 지하철 탈 때는 어땠습니까?
지하철은 타려면 지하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어, 어,
아, 이거 땅굴 같은데.
어,
근데 일단 계단에 있어. 아, 그러니까 사람 들어갔다 나갔다 하니까 일단은 지하철인데 이런 데구나 하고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봤는데 걸을수록 공기도 맑고 불이 막 나고 이렇게 사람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뭐 육지로 걸어가는 것처럼 지하로 가는 느낌도 안 들고 그냥 내려갔어.
어, 어, 음, 어,
보니까 불도 너무 밝으니까 그냥 이게 땅속 안에 바퀴 같은 느낌. 예, 그냥 그렇게 갔잖아요.
아,
들어가면서. 그래서 내려가지고 그때 교통카드 있잖아요. 교통카드라는 게 그 들어가는 입구 잘못 찍어가지고 이 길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보통 타면은 오른쪽으로 오른손 되면 오른으로 들어가는데 이렇게 찍고서 이쪽으로 들어가다가 문이 바뀌어가지고 어이, 야, 이 들어갈 거야, 나 들어갈 거야 했는데도 자꾸 바뀌어.
그렇지.
왜 또 이래? 그다음 황당해가지고 한참 씨름하다 보면 거기 갈 직원이 나오잖아요. 아, 거기가 그렇게 가면 안 돼요. <laughs> 그런 경험도 있고.
찍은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찍은 쪽 반대로 들어가려니까 안 열리니까.
<laughs> 예. 반대로, 예. 그 남들이 봤을 때 내가 이상해 보였겠죠. <laughs> 예.
<laughs> 아니, 지하철이 1분도 안 늦고 다닌 거 보고는 어땠습니까?
예. 예. 속도가 너무 빨라. 내가 시간 재봤어요.
어,
지하철 매 역마다 서는 게 도착 시간 정해봤는데 1분에서 1분 50초에서 2분 사이 그 사이로 꽉 가는데 와, 장난 아니게 빠르구나.
음, 어, 음,
이거는 뭐 그냥 고속이란 말 떠나가지고 빛의 속도를 다닌다고.
어.
<laughs> 진짜 그렇게 느끼더라고.
아니, KTX는 타보셨어요?
KTX도 타봤습니다.
아, 그거는 아니 지하철을 빛의 속도로 간다 그러면 KTX는 무슨 말로 표현하실 겁니까?
나중에. 예. 그냥 뭐 지구에서 뭐 달나라를 간다고 봐야 되나? <laughs> 내가 그냥 이 KTX 타고 우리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지금 한 3시간 15분인가 걸리잖아요.
어, 아니요, 2시간 반 정도 걸릴걸요.
2시간 반, 그때는 내가 3시간 걸린 것 같아요.
예, 어, 어, 어,
근데 우리가 저기서 살 때 혜산에서 평양까지 얼마나 걸었어요. 내가 그때 그 일 좀 잘해가지고 김일성 시신에는 금수당이라는 데 가봤거든요.
응, 응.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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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양강도에서 뽑혀가지고. 그때 거기를 가는 게 보름 걸렸어.
평양하는 게?
예. 겨울에 갔는데 내가 가는 노상에 엽이 다 떨어지고,
겨울에는 정전이 어, 어, <laughs> 가면서 계속 사 먹어야 되니까.
예. 보름 동안에 가는 엽이 다 날려먹고 오면서 그냥 우리 동지들이 나한테 먹여주면서.
아니, 이런 얘기를 한국에서 일을 하시면서 동료들한테, 한국 분들한테 이야기하면 믿습니까?
네. 얘기해, 예. 안 믿죠. 나는 형이 하는 말은 못 믿겠다고.
안 믿죠?
<laughs> <laughs> 형이 하는 말을 못 믿겠다.
그렇죠. 이해가 안 되죠. 저희들도 살다 왔지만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이해를 할 수 없는 환경에 살은 거예요.
그런 상황이 되어
예. 말도 안 되는 세상에서.
나도 지금 살면서 내가 그거 어떻게 살았나 싶은 마음이 드는데, 내가 이 장에 살고 있는 사람들 보고 그때 살은 얘기를 하면은 그 사람들 그 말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치. 예. 안 믿는 게, 못 믿는 게 당연한 거예요. 예. 그러면은 지금 편의점, <laughs> 마트, 홈플러스 다 구경하셨고 그보다 더 큰 백화점은 가보신 적 있었어요?
네, 가봤죠.
아니, 그러면은 지금 난생 처음 백화점을 들어가 보신 거잖아요.
네.
중국에 계셨을 때 잠깐도
뭐, 잠깐도 아니고 그냥 중국어는 백화점이라 썼지만은 내가 비공식적이다 보니까 나는 들어가기 싶어도 저기 들어가면은 내가 잡힐까 봐 우선 피하는 스타일이었고, 그다음 한국에 와서도 그렇게 살아왔던 방식이 있어서 아주 큰 건물 들어가면은 조금 좀 위압감이 있어가지고
못 들어갔구나. 응. 어. 마음대로 들어가기 좀 두려우셨네.
두렵죠. 그리고 나중에 우리 동네에서 말버스라는 게 있었어.
어.
아, 거기가 집 앞에서 지하철도 갈 수 있고, 그거 타면 뭐 백화점도 갈 수도 있고, 가더라고요.
어. 어. 그치. 어.
그 다음 좀 더 먼데 가려면 시내버스라는 게 있고, 그때 알았어요.
어.
그래가지고 말버스 한번 타봤어. 탔는데, 올 때는 어떻게 오면 되지? 그 궁리도 많이 했어.
아, 가는 건 가는데. <laughs> 올 때는 또 어떻게 오지?
탔어. <laughs> 일단은 마지막까지 가서 내렸어.
어. 아, 목적지 없이 그냥 종점까지 갔어요? 타고 싶어서?
마지막, 타고 싶어가지고, 그냥 마지막까지 가봤어. 갔는데, 이 마지막 종점이니까 다 내려야 된다 해가지고 내렸거든요. 또 빨리 차, 그 버스가 많더라고. 그 안에, 아, 이게 버스 정류소 마지막 종점이구나.
어, 어. 어.
그때 느꼈거든요.
지금 종점까지 가셔가지고 버스도 많은 거 보셨다 하셨잖아요. 버스역에 그렇게 많은 버스가 있다라고 생각해 본 적 있었어요?
못 해봤죠. 아, 여기 들어오니까 이게 뭔 버스가 이렇게 많어.
어.
그때 10분에 한 번, 5분에 한 번이란 말이 실감이 가더라고.
그치.
차가 많으니까. 이 10분에 한 번, 5분에 한 번씩 올 수도 있겠구나. 우리 북한 같으면 솔직히 버스가 한 번 기다리는 게
아. 사람이 다 차에 움직이잖아요.
<laughs> 다 타는 거 떠나가지고 내가 탈 수도 없어 못 탈 수도 있잖아, 그게.
어. 어. 그치, 그렇지.
아, 지금 그거 생각해 보면은 참 아이러니하게 오버랩 되면서 우리 공산당 세상하고 자본주의 사회가 이게서 차이 나는구나.
좋은 세상이 왔죠. 어. 지금 그러면 지금 차츰차츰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거를 다 경험하고 있으신 거잖아요.
예, 그러면서 경험하고 있는 거지.
그 전에는 부산역까지 한번 구경을 걸어서 갔다 오셨잖아요.
네, 그쵸.
4시간 반.
네.
이번엔 지하철을 타고 부산역까지 가니까 얼마나 걸리던가요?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부터 부산역까지 왕복을 왔다 갔다 4시간 반을 걸렸다면은 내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한 게 한 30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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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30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어땠습니까? 걸어서 4시간 반을 30분밖에 안 걸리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셨잖아요.
네, 네, 네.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어떤 느낌이 들었습니까?
편하고 너무 잘 되어 있다.
음.
그냥 대중교통 인프라 이런 게 너무 사람이 쉽게 다가가게 잘 만들어 놨구나.
네. 음.
한 번 이용할까 또 가게 되네요.
<laughs> 그치.
어, 어.
한 번 타니까 또 타고 싶지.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목적지 없이 그냥 타고 다니셨어요?
이번에는 그냥 2호선하고 1호선이었나?
음.
그거 제가 두 개 다 타봤어요. 해운대도 가보고 남포동에도 해운대도 가보고.
해운대도 가보셨어요? 아, 해운대 가보니까 어땠어요? 부산하면 또 해운대잖아요.
그죠?
어.
해운대 갔는데 나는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북한에 바닷가 처음 봤잖아요.
어. 처음 봤어요?
네, 바다 나는 바다를 접해 못 봤어요. 40년 동안. <laughs>
아니, 북한에서 40년을 넘게 사셨는데 바다를 못 가봤어요?
네, TV로 봤지 실물로 못 봤어. <laughs>
<laughs> 미치겠다. 그래서 지금 난생 처음 40 몇 년 만에 바다를 보니까.
예, 그것도 바다도 한국 와서 봤어.
<laughs> 그러니까 지금 바다를 보니까 어땠어요?
<laughs> 예, 시원하고 와, 이게 바다구나.
어.
진짜 안 가.
짠가?
어, 가봤어.
그래서 맛봤어요?
예, 가서 햇바닥 맛 봤어.
어.
아, 좀 찝찝해요.
진짜 짜던가요?
찝찝한데. <laughs>
진짜 짠가 맛도 봤어, 바닷물을?
예, 예, 예.
해운대 가서 그러면 제일 좋았던 게 뭐였습니까?
너무 자유롭게 수영도 해보고. 우리 해산하면은 압록강 있잖아요.
그쵸. 예.
조금 수영 조금 했어요. 그 물이 밀려 안 가길 정도로. <laughs> 물이 밀려 안 갈 정도로 수영 좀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부산에 탁 왔는데, 아, 그때 여름이잖아요. 사람 좀 많더라고요. 평일인데도. 그래도 나름대로, 예, 옷을 여기 그 시장에서 샀거든요.
입었는데,
나는 그때 당시 시장에서 그 좀 나름대로 비싸다고 생각하는 2, 3만 원짜리를 사고 입고서 수영장에 갔어.
어, 어.
혼자 가서 옷을 벗어놓고 들어가야 되는데 누구 자꾸 도둑질 안 가져갔나.
이번에
마음 놓고 <laughs> 수영을 못해.
옷을 누가 가져갈까봐.
옷을 가져가고.
그래서 못했어요?
아니, 일단은 애들처럼 그냥 여기 물이 가슴까지 치는 요 사이까지 그냥 발로 딛고 들어가면은 10m밖에 못 들어갔어, 물에.
어.
그러면서 수영 한번 하면서 일어났다 옷이나 확인하고.
옷이 나.
<laughs> 그것도 사람이 좀 덜했으면은 좀 마음 놓고 수영하겠는데 옷이 또 잊어먹을까 봐.
어. 어.
내가 그거 나중에 잊어먹으면 어떻게 가, 팬티바람에. <laughs> 그래가지고.